너가 좋아하는
아, 오케이.
이것으로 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 오랜만에 하죠, 기회랑. 근데 <laughs> 기회씨, 저희 경김에 치킨 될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laughs> 그죠?
<laughs> 그러니까 약간 안 좋은데요.
예, 예, 예. 아, 뭔데 같은 거.
버기 발견.
오케이.
길 건너에 다시아 발견.
어, 오케이. 버기 발견. 차 있으십니까?
오케이, 나이스. 예.
나도 갑니다. 바로 갈게요. 정상에서 만납시다.
예. 오케이. 한참 걸릴 것 같은데요. 파밍 시작하면은 자기장 시작할 것 같은데요.
괜찮아요. 대체 오케이입니다.
오케이.
많이 먼데.
우리 근처 짤 파밍 해야겠는데? 너무 멀지 않나?
아니면은 서버니?
서버니가 날아갈 수 있는 거리였어.
그러면은 너 여기 파밍하고 내가 갈게.
어,
얘야, 이번에 너는 목표가 뭐냐?
뭐, 이번 게임에서?
이번 시즌에서
이번 시즌에서요. 어, 우리 시청자분들과 재미있게 방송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정말로 아주 목표를 잘 정했구만.
네, 그렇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저는 이번 시즌에 이사를 가는 게 목표예요. <laughs> 이사를 가가지고 이번 시즌 끝날 때까지 컴퓨터 세팅을 완벽하게 해가지고 방송을 제대로 할 수 있기를. 난 지금 굉장히 떨리거든요. 저도 아무래도 이제 세팅도 혼자 해야 되고 하니까 제 문디 같은 이 손으로 이 세팅하려니까 벌써 겁이 납니다. 정말 겁이 나요. 과연 내가 세팅을 할 수 있을까? 잘 끝낼 수 있을까? 그런 게 너무 겁이 납니다. 집도 내준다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아니, 저도, 아, 그 아파트에 방 비었다고 들어와서, 예, 들어와서 게임만 하고 방송만 하시면은 뭐 밥도 넣어주고 <laughs> 사실상 감옥.
아, 진짜요?
<laughs> 신다며.
음흉한 분들이요.
왜, 왜죠?
아니.
왜, 어, 아니, 시청자분들의 왜 순수한 의도를 매일매일 방송을 그 순수한 의도를 왜, 왜 <laughs> 음흉하다 생각하시는
헤헤.
멘파님?
기름이 없어서 여기 섰구나. 아, 문주 같은 것들. 탈주 닌자들. 이리 와!
네.
도망, <laughs> 불이 나게 도망가는 거 봐. 나는 불이 나게 쫓아가는 거예요. 기름, 야, 한 명은 죽어야 될 것이다. 얘네들, 무기 없는 애들 왔거든.
<laughs>
지금 불이 나게 도망가고 있는데. <laughs> 올라올 때는 너희끼리 올라, 마음대로 올라왔지만 나갈 땐 아니다. 야! 너 이게 도망가야 돼. <laughs> 영혼을 담아서 도망가는 거 봐. 아, 쟤 큰일 났네. 야, 이거 못 잡으면 나 오늘 잠 못 잔다. 큰일 났다. 빨간 색깔 티셔츠하고 노란 색깔 티셔츠. 아, 너네는 큰일 났다. 얼마나 무서울까. 진정한 배틀 로얄이지, 지금 여기는. 마치, 그, 데드캠프 하나. 아, 그, 그, 저기 뭐야.
음.
그 영화 뭐지?
응? 아?
잠시만.
예.
와, 얘 탈주했다.
킬이 안 뜨는데요, 멘파님.
어, 와, 조졌다.
그러다 파밍도 못하게 되시는 게 아닐지.
아, 나 일단 총이, 총을 먹었어.
오케이.
와! 냄새 맡아야 돼. 냄새를 찾는다. 여기서, 애들 수그려 있을 것이요. 어, 멀리 못 갔을 것이야.
내가 고라니 심리학과를 전공한 바탕으로 우리 고라니들의 심리를 한번 해석해보자면 아마 지금쯤 부시 같은 곳에 가만히 쭈그려 앉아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브이씨에 쭈그려 앉아있다고요?
예.
와, 조져버렸네. 이런. 아.
엠포 있는데 뭐 필요하세요?
아주 오 탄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엠포. 예.
저 잠 못 잘 것 같아요, 기혜씨.
뭐 아직도 못 잡았어요?
예.
아, 실망스럽습니다, 멘파님.
여기 있는 것 같은데 한번 가볼까요? 저희, 이거 역으로 가, 역, 역으로 지- 당하면 진짜.
걔네들 총 없다면서요?
예, 근데 저기 이제 총 먹을 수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 이 팔각정에는 없으려나?
그 문 닫혀 있었어요.
네. 없고. 제가 차 갖고 왔거든요.
예, 가, 아, 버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아유, 먼지 같은 것들. 아, 너무 아쉬워요, 예씨.
어디로 갔을까?
저 여기 한번 가볼까요?
이 아래, 바로 아래?
예. 갑시다, 갑시다. 어, 여기 없어.
네, 아무리 봐도 없어 보이는데.
요쪽, 요쪽 라인에.
그죠? 아, 오케이, 오케이.
없죠. 파밍할까요, 저기서?
문은 열려있어.
문 열려있어?
문 열려있어. 하나.
어, 하나 열려있네.
어.
가자, 그냥. 무섭다.
아유, 이게 당구공이요. 당구공. 헬멧이.
여기 털자. 여기 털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어!
열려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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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려있어.
뭐요? 어찌 된 것이요?
어, 열려있어, 열려있어, 열려있어.
뭐야?
아까 비행기 방향에 이렇게, 이렇게 갔으니까, 날라올 수도 있, 어?
아!
제발요. 제발요.
달라, 달라. <laughs> 미안하다.
제발요! 나 약 많아, 약 있어, 약 있어.
아, 저것들이, 씨. 약 몇 개인데, 나 영영영.
삼일일.
삼.
나, 자. 카페 한 마리. 약 먹어, 약 먹어.
고마워요. 제가, 어, 어.
이거, 이것도 필요하면 먹어, 필요하면 먹어. Parts, parts.
어, 고마워요.
Oh my god. 어, 또 다른 쪽에 총소리 들렸던 것 같은데, 방금.
음, 저기 팀이 여러 팀이 있나봐. 예씨, 우리, 저, 바닷가 쪽으로 해서 돌아가야 합시다.
예. 오케이, 오케이. 뒤로 빠지는 중.
에이.
Oh my god, 자기장. 아까 제가 약 드린 거 다 드셨죠?
예.
쏜다, 쏜다. 아, 오케이. 어, 어, 멘파님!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어, 아, 아, 예, 예, 아, 아, 예, 예, 저, 어!
저 멘파입니다.
아, 아저씨.
어, 여기 세워야죠.
아, 여기 세우실 생각이었던 거 맞죠?
그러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가 좀 게임이, 이런 게임이 오히려 좀 더 잘 될 때가 있어. 안 그러니?
그럼, 또 일 등 했을 때 오, 기쁘기도 하고.
아, 그럼.
나이스!
먹어라. 너 먹어라.
어, 어. 네, 하나 줬잖아.
어.
저 삼공일. 어, 뭐야.
나, 일, 공, 아, 일, 하나, 공.
엠피육 일, 하나. 제가 준 거 그대로 있네요.
<laughs>
<laughs> 껄껄껄.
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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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껄. 구상 하나만 주시겠어?
예.
오케이. 오탄 몇 발 있니?
사십에 칠십.
나 사십에 삼십. 가자. 얘한테. 아꼈습니다. 나중에 받아쓰고. 안 와봤다.
그걸로 하나 죽이면 되잖아.
응. 일단 혹시 모르니까 하나 챙겨 먹.
어.
우리, <laughs> 우리 일 렙 세트네. 커플룩이다.
<laughs> 아쉽게도 가방은 이 렙이야, 나는.
<laughs>
원래 일 렙이었는데 아까 그 집에서 먹었어.
우리 움직임은 맹수인데, 이빨 없는 맹수다. 호랑이, 이빨 없는 호랑이. 가자. 아, 문디.
오케이.
아, 여기, 아까 걔네 두 명,
에헤?
아, 걔네 못 잡은 게 갑자기 또 생각났어.
파밍도 못하고 걔네도 못 잡고.
조졌죠? 저집 갈까?
어, 일단 저쪽 가봐야 될 것 같아.
좋아. 여기까지 무사히 왔다. 야, 이 판 괜찮다.
어, 할만해, 할만해.
어, 느낌 왔다.
아, 지금 딱 들어가니까 또 낚시하는 애들이 있는 거 아니야?
에이, 설마.
<laughs>
진짜 있으면 가만 안 둘 거야.
죽여버려. 사건 앞에서는 모두 다 평등하다. 여기 이 배율. 불안한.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섰다, 위에 섰다. 내려올 때 잡자.
어.
온다, 온다. 어, 저기 엎드렸다.
내 쪽에서는 안 보여.
십오 방향에 엎드려 있다. 여기, 여기, 핑 찍어줄게. 파란 핑.
어. 내 쪽에서 잘 안 보임.
저기 근데 왜 엎드려 있지?
우리 여기 집에 사람 있나 보려는 거 아닌가? 또 온다.
오토바이. 쟤 싸울 것 같은데, 쟤네들이.
또 내렸다. 싸운다.
아, 쟤네들이 같은 팀인가? 아니네.
아닌 것 같은데? 어, 싸운다.
야.
또 온다, 사람. 오빠 올라와야 될 것 같은데?
야, 하나 내가 기절시킨 것 같은데, 다른 애가 기절시켰어.
응.
나 올라갈게.
응.
근데 내가 밑에 있, 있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기도 하다. 잡기가 편하다. 밑에 라인에 일 층에 있을게. 다른 데서도 오는 거, 진입하는 거 커트해야 되니까. 나 근데 총알이 너무 없어.
어, 내가 줄게.
잠시만.
올라올래? 어, 삼십. 발소리 난다, 방금.
나다.
아, 오빠구나.
너 총 몇 발 있냐?
나 사십에 칠십이었어.
사십, 칠십.
차 움직인다. 어.
어, 내가 올라가 볼게. 나 백업 좀.
어. 갔어, 갔어, 갔어. 얘 한 명이었어? 언덕 위에 총소리. 싸운다. 여기가 일 층이 언덕 때문에 이쪽, 이쪽 언덕이 안 보여.
어.
먹었어, 총알?
어, 어, 어.
나 우리 오토바이도 생겼다. 대박. 차 온다, 차 온다. 한 대.
두 대. 세 대. 두 명.
오케이.
삼백 방향. 유에이지 두 명.
오케이. 야, 총, 총알하고, 상자하고, <laughs> 많이 먹고 간다. 많이 먹다.
나이스.
간다.
하나 기절.
지렸다.
친구 유에이지에 있어, 한 명.
어.
뛴다. 친구 뛰는 중. 끝.
나이스 컷. 야, 이거 먹어라.
나이스. 어. 하하. 차 소리 또 난다.
너, 이거 하나 주고, 이거 하나 먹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유, 좋은 거 드셨네.
어, 좋은 거 먹다. 잠바도 하나 걸쳤다.
너무 좋다.
온다, 온다.
차 소리.
바, 바로 밑에 붙었다. 기회야.
응. 응. 보는 중. 내가
컷.
사망. 오케이.
어, 야, 가서 삼뚝 먹어.
어. 시차 어딨어?
저기, 저기. 저 집, 문 부사진 집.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아유, 아이고, 완전 부자야.
완전 부자라고?
와우.
나도 간다.
다 먹었지?
어.
어, 너 여기, 너 총소리 들린다. 엔 십오.
응. 너 총알 맞냐?
나 사십에 이백삼십육.
어, 괜찮네. 대충 오케이네.
음. 야, 약 칠이구.
어, 나 드링크 조금만 주라.
어.
구상 두 개랑 드링크 네 개만. 어, 됐다. 이 정도면 된다.
뭐가, 뭐가.
나 소음기 있다.
어. 뭐야.
그냥 한번 쏴봤다.
봤어, 사람?
아니, 아니. 그냥 한번 쏴봤어. 반동 한번 어떤지 보려고.
어.
그거, 야, 삼뚝 새 거냐?
오케이, 오케이. That's okay. 어, 새거. That's okay, that's okay.
이거 바꿀래?
아니?
어.
아.
여러분들 그거 아셔야 됩니다. 사플 잘하시는 분들은 소음기 소리를 듣고도 어! 나한테 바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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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소리가 안 들려. 일단 백구십오 종소리.
어.
쳤어, 차. 언덕.
우리 자리, 야.
응, 와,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나 창문 좀 깰게.
어.
아까 여기서 총소리 들렸었는데. 삼백 쪽에서. 걔네들이, 아까 방금 쏜 애가 걔네들도. 창문 좀 깰게.
여기 아예 못 붙게 하는 것도 괜찮은데, 이 집에서 좀 견제하는 게 힘들어서.
응. 응.
내가 밑에 있을까? 나 한번 살아볼게.
그래도 돼.
응.
어. 양쪽 언덕에서 엄청 싸우네. 근데 아까 전에 삼백 방면에서 총소리 들렸었어.
응. 아, 팔이, 어.
흰색, 흰색 다시 하나 어시가 있으려나? 어디?
요건 너 가게에서 안 나와. 에스더블유. 에스더블유에서 더블유로 갔다.
오케이. 여기 들린다, 백오. 아, 이거 언덕 위로 애들이 돌면 살짝 어려워지겠네. 여기 백오.
겁나 빠르네.
하나 기절, 백오. 오빠 쪽에서 에스이 나무. 좀 멀어.
어.
자기장 끝에 쪽.
엔더블유에서도 있다.
오케이. 들림.
하나 끌. 여기 애들 와야 된다. 삼십 방면에서 총소리 들렸었어.
어.
여기 능선을 가려서 안 보임. 있다. 카고. 여기 능선에 가려서 안 보임. 네, 애들 와야 돼. 다른 애들 맞는다. 하나 기절.
오케이.
딸피일 건데. 삼백사십오 언덕 위. 오빠 쪽에서 안 보일 거야, 능선 위라서.
어. 어. 아, 아!
어.
야, 거기 뚝배기 남는 거 아까 시체에 있지.
하나 클.
오케이.
어.
더블유 방향에 하나 누워있다.
어.
근데 우리 자리 괜찮거든.
어. 지금 삼백사십오에서 한 명 보였는데 얘네 움직여야 돼. 와야 돼.
왔다. 아, 쟤 누웠다, 안전지대.
됐어? 자기장 밖 사망. 내가 딸피 만든 거. 뛴다, 하나.
어.
백육십오.
어. 어, 수류탄! 안개 저기 하나 기절시켰고,
응.
저기 돌멩이 앞 보이지? 더블유 방향에 돌멩이 하나. 거기에 하나 있다.
응.
근데 걔는 그 시기다.
응. 수류탄 없다. 오빠 그 시체에 수류탄 없어?
어.
딸피인데.
뭐야, 저거. 어, 잡았네.
하나 끌.
어.
어. 안개에 있는 애.
어. 나 여기서, 나, 여기 자리 잡았다.
나 먼저 이동할게. 아, 이동하고 있어?
어.
오케이.
봐줄게. 이동해라.
어.
저, 쟤 카구다.
응. 나 삼뚝이야.
아까,
돌.
무리하지 마라.
응.
나 방 넓혔어.
어라?
헐.
오케이.
나이스.
야, 어려우니까 잘 된다.
그러니까.
문티 같은 것들. 수고했습니다. 아이고, 야, 세상에나.
아이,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기회야. 너는 진짜,
예, 예, 예. 예, 예, 예.
잘한다.
아이, 무슨 소리입니까?
야, 저, 저,